뭐 예견된 일이긴 했습니다만 박나래 씨의 전 매니저 2명이 제기했던 1억 원대의 부동산 가압류 신청 법원이 인용을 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박나래 씨의 일부 재산권 행사에 제동이 걸리게 됐습니다.
현재 제기된 사안들에 대해서도 사실관계를 차분히 확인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 법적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감정과 개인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절차에 맡겨.
자, 폭언, 직장 내 괴롭힘, 대리 처방, 진행비 미정산 이런 것들 주장하면서 전 매니저 2명이 박나래 씨의 서울 이태원동 단독주택에 1억 원 상당의 가압류를 신청했는데 법원이 매니저들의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임주혜 변호사님, 이건 뭐 돈이 곧바로 주는 건 아닐 테고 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내가 1억 원 받을 돈이 있다 이렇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만약 법원에서 받을 돈 있는 건 맞다라고 판결을 내려줘도요. 그 자체로서 곧바로 집행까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그런 판단이 있어도 돈을 줘야지 문제가 해결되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끝까지 돈을 안 주고 판결이 있어도 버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갖고 있는 재산에 강제 집행을 해와서 별도로 또 집행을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일단 이 매니저들이 1억 원 받을 돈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이걸 받을 것을 담보하기 위해서 적어도 지금 박나래 씨 소유의 이 주택을 묶어두는 조치를 취해둔 게 바로 가압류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1억 원을 지급해라는 의미도 아니고 1억 원을 당장 받아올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적어도 받을 돈이 있는 것처럼 보이니 박나래 씨 소유의 자택을 처분을 하지 못하도록 꽁꽁 묶어두겠다까지는 인정이 된 겁니다.
그렇군요. 그것도 아니고. 자, 그러면요. 그 매니저들이 가처분 신청한 당일에 이 소속사가 50억 상당의 근저당을 설정해 놨지 않습니까? 일단 매니저들이 나중에 법적 재판에서 뭐 돈을 주라고 법원이 명령했는데도 박나래 측이 버티고 있을 때를 대비한 묶어둔 조치다라고 하면 매니저들의 이 가처분 신청 날 소속사에서 49억 7천만 원 근저당권 설정해 둔 거 이렇게 지금 돈이 묶여 있잖아요. 근저당으로.
이렇게 돼 있다면 매니저들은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좀 공교롭습니다. 물론 근저당을 설정해 둔 것이 그 자체로서 어떤 불법성을 띠고 있는 건 아니고요.
네.
해둘 수 있는 조치는 맞습니다. 다만 이제 가압류를 신청해뒀다라는 기사가 나오자마자 그날 근저당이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순위를 보자면 이제야 가압류는 인용이 되었고요.
네. 그렇죠.
지금 이 소속사 명의로 근저당이 설정된 것이 더 우선순위로 가게 된 것은 맞습니다.
예.
나중에 뭐 경매 절차가 진행이 되거나 한다면은 우선순위부터 일단 배당이라는 절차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못 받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지만 뭐 지금 집 살 때 쓴 돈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근저당 설정 자체를 놓고서 어떤 불법성을 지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다만 시기적인 부분은 매우 공교로웠다 이런 평가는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법원은 매니저들의 일단 손을 들어준 셈인데 양측이 지금 고소고발전 벌이면서요. 경찰이 수사 중인 건만 무려 7건입니다. 박나래 씨가 고발된 사건들은 뭐 대부분 서울 강남경찰서에 지금 배당돼 수사가 진행 중이고요. 서울 용산경찰서에는 박나래 씨가 매니저를 고소한 이 사건들 수사를 수사를 하고 있는데 변호사님, 서울경찰청장이 어제 확인을 해줬습니다. 6건, 의료법, 특수상해, 대중문화산업법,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 정보통신망법 위반, 횡령. 정말 많은 혐의가 지금 적용되고 있군요.
그렇죠. 지금 피고소인으로서 줄줄이 좀 조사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일단 고소고발한 사람부터 조사를 하고 관계를 좀 확인한 다음에 피고소인, 이 피고발인에 대한 조사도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의혹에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추가 폭로가 이어지면서요. 고소고발 건수도 계속해서 쌓여만 갔습니다. 하나하나 혐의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들 담고 있습니다. 이 사실상 1인 기획사로서 업무를 진행해 왔는데 이 회사 돈을 개인적으로 횡령했다는 혐의도 굉장히 무겁게 처벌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뭐 폭언이나 매니저에게 폭행이 있었다는 부분 역시 중요하게 다뤄질 것이고 특히 의료법 위반 쟁점, 이 부분은 계속해서 의혹만 쌓여가고 명쾌한 해답이 나오지 않았고 의료법 위반인 것처럼 지금 거의 사실관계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 표면도 없었기 때문에요.
그렇죠.
하나하나 지금 받고 있는 이 고소고발된 건들이 굉장히 중요성이 높다, 무겁게 다뤄질 것이다라는 예측 가능합니다.
예, 구진환 변호사님. 그러니까요. 이게 처음에는 뭐 아티스트와 매니저들의 뭐 갈등 정도로 시작됐던 것 같은데 지금 양상을 보면 의료법부터 해가지고 대중문화 산업 종사자 간의 뭐 계약 문제, 노동 문제 이렇게까지 정말 광범위하게 지금 퍼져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선 박나래 씨 쪽이 아마 유죄 인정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건 정치권에서도 강선우 의원이나 김병기 의원 낙마한 사례 보셨죠? 거의 같은 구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이 일한 사람이 이거 아니지 않나 싶어가지고 채증해 놓은 거는 굉장히 증거가 꼼꼼하고 신빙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나래 씨에 대해서 가압류 인용도 그런 측면에서 예상했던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방금 대중문화산업법 위반이라는 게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이게 연예기획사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서 뭐 9시부터 6시까지 일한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불규칙적인 거에 대해서는 보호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등록을 하게 되어 있고 등록하지 않으면 형사처벌한다 이렇게까지 보호를 하는데 그 보호 안에는 연예인에 대한 보호뿐만 아니라 매니저에 대한 보호까지도 있는 거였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한 등록을 안 하고 사각지대 안에서 매니저들이 혹사당했다, 착취당했다 이런 내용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다뤄질 수밖에 없고 이거는 지금 쌍방에서 크게 문제될 사안으로 계속 확대될 수밖에 없는 사안입니다.